자, 지금부터 챌린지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에스파의 Whiplash.
Whiplash. Whiplash.
자, 다음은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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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자, 다음은 떡볶이송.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오, 예니 언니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반희 언니 승!
와, 축하드립니다. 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영광을 여러분들께 반만 돌리겠습니다. 반반.
와, 예니 언니 실망해요. 어떻게 떡볶이송 춤을 몰라요?
아, 그야 노래에서 밸런스하니까 그렇지.
맞는 말 잘하네.
한번 봐봐요.
재밌게 하는 거야, 봐봐.
떡볶이,
떡. 아, 맞아, 이거.
오호,
떡볶이 이렇게? 이렇게?
아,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거.
그때의 수모를 갚아줘야 되는데.
야!
뭐야?
계속 나와! 계속! 내 생각에 공격해!
아, 뭐야? 아! 저 야생소년을 반드시 잡아서 내가 떼부자가 될 거야.
아저씨! 들려요!
뭐야?
뭘 뭐예요? 다 들리게 자기가 속마음 제일 크게, 세상에 제일 크게 막 소리 질러놓고서. 그리고 아저씨는 이미 떼 부자예요.
내가 왜 떼부자야?
왜냐고요?
오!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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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지겨워 아주 그냥 내가 싹 다 밀어버리려니까 아주 그냥 딱 떼요, 딱 떼!
뭐 하는 거야?
어? 모래 뭐하긴! 때 밀어주라 그러지! 으아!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 진짜! 야생소녀다! 도망가야겠다! 먹기 비파던 뭐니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됐지? 맛있어. 뭘 봐? 이쁜 건 알아가지고. 챔피언이? 그래, 나 대신 급식걸즈와 야생소녀에게 복수해줄 사람은 챔피언이 뿐이야. 챔피언이, 내가 돈 벌 수 있는 아주 좋은 제안을 하나 할까? 뭐? 제안?
예니 언니, 그 야생에서 살면 호랑이도 막 갑자기 만나요?
그럼 당연하지. 재수 없으면.
우와, 와, 대박이다. 언니도 야생에서 갑자기 호랑이가 어흥 하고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나무 위로 올라가면 되지?
호랑이 나무 잘 타요.
그럼 물속으로 들어가면 되지.
호랑이 수영 잘해요.
그럼 막 죽은 척하면 되지.
호랑이 죽은 동물도 잘 먹어요.
그럼 떡 깔아주면 되지. 햇님과 달님 동화 보면은 떡 깔아주면 안 잡아먹지 막 이렇게 하잖아. 그리고 안 잡아먹잖아.
안 잡아먹었어.
아니, 실제로는 떡 안 좋아해요.
그럼 빌면 되지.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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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드세요. 얘부터 제발요. 제발요.
반만 있어. 얘 먼저 드세요.
이거 일단 이거 드시고 그다음에 메인 드세요.
됐어요, 됐어. 아, 됐어요. 예니 언니, 진짜 해야 돼요?
호랑이는 한 방이면 돼.
와, 예니 언니는 한 방에 호랑이를 막 제압할 수 있어요?
이거 한 방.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얘부터 쏘세요. 얘부터, 얘부터 쏘세요. 두루미부터. 야, 너 왜 가만히 있어? 얘부터 쏘세요. 얘부터 쏘세요.
저 야생소녀 예니를 동물연구소에 팔아넘기면 떼부자가 된다는 거지? 호호호, 좋았어. 떼부자가 되면 내가 사랑한 시호를 돈으로 사는 거야. <laughs>
수업하자.
띠용띠용. 동키쌤 뭐 안 좋은 일 있나?
표정이 안 좋으신데요?
아, 오늘 내가 화장실 청소 당번인데 어떡하지? 아! 자! 지금부터 책 안 가져온 애들 다 화장실 청소야!
아유, 당연히 가져왔어.
학생이면 당연히 책을 들고 와야죠. 진짜 책 안 들고 다니는 학생들은 학교 관둬야 됨, 진짜로.
자, 그럼 모두 삼국지 책 꺼내!
네? 삼국지요?
없지! 없지! 안 가졌어? 안 가졌어? 그럼 모두 화장실 청소다!
아, 완전 띠용띠용이다! 아니, 우리가 백가락쌤도 아니고 삼국지 책을 왜 들고 다녀요?
일부러 화장실 청소 시키려고 그러시는 거죠?
오키도키 똥키! 다들 따라와!
아, 그런 게 어딨어?
아, 다 가버렸네. 야생가에 배변구경이나 시키러 와야겠다.
<laughs> 야생소녀 예니?
챔피 언니?
건달 상수가 말하더군. 널 동물연구소에 팔아넘기면 떼돈을 벌 수 있다고. <laughs> 순순히 따라오시지.
아, 데려가 보시지.
아! 아! 네가 뭘 모르나 본데 나 레슬링 챔피언 먹었던 챔피언이야. 야! 야! 자, 간다. Sticky face. 예니 나와. 순순히 나와 함께 가시지.
시호 시호 시호.
시호! 내 사랑 시호! 기다려, 같이 가.
예니 언니! 언니 괜찮아요? 지금 라이랑 두루미가 시간을 벌고 있어요. 어서 도망쳐요.
시호 시호! 아, 너무 잘생겼어!
시호! 시호 어딨어?
The True Korean Idol 시호.
와, 인중긴 거 봐! 완전 똑같아! 시호 오빠 사랑해!
사랑해요, 시오 오빠.
뭐야, 진짜 시옥 아니잖아.
마구간에는 당나귀. 애들이 청소 잘하고 있나 볼까?
빨리 빨리 하자.
어? 야, 더러운 거 봐.
오, 잘하고 있구만. <laughs> 부뚜막에는 박왕자쌤 녹아.
야, 좀 빨리 빨리 그래, 닦아.
싸우지 말고 빨리 해.
아, 너희 덕분에 살았어.
아, 친구끼리 돕는 건 당연하죠.
맞아.
아니 근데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고 해도 그렇지 납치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니까 얼마 준다고 했는데? 야, 큰 가져와라. 야, 얘 내가 잡은 거다. 인생 한 방이야. 잡아!
아, 라이 언니 정신 차려요!
아야야야야, 돈다 돌아 라일라 이더라이야. 어, 이렇게 어지러워.
야, 라이야, 지금 너가 돌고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안 어지러워 이제.
아무튼 우리가 예니 언니 꼭 지켜주자. 좋아요.
얘들아.
자자자, 오늘은 여기서 안전하게 다 같이 자요.
좋아.
야! 누구 맘대로! 여기 우리 집이야!
덩키쌤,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내가 왜?
당근 드릴게요.
자, 다들 여기 앉아봐.
예.
쌤이 재밌는 얘기 해줄게.
네.
옛날 옛날에.
자, 첫 번째 환자분 들어오세요.
의사쌤, 제 양팔에 귀신이 들려가지고 팔이 계속 이렇게 흔들려요.
그렇군요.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와, 의사님, 저는 양다리에 귀신이 들려서 다리가 계속 이렇게 흔들거려요.
아, 그러시군요. 그렇다면 두 분은
그냥 살아! 나는 팔다리 둘 다 귀신 붙었으니까!
덕기쌤 완전 웃겨.
웃겨? 웃겨?
네!
<laughs> 그럼 이제 가.
지금요?
언니, 저는 부모님이 걱정하시는 거 반, 날씨 때문에 피부가 걱정되는 거 반, 반이 반이 반반이어가지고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도요. 혼자 괜찮으시겠어요?
아, 뭐 괜찮아. 오늘 너무 고마웠어. 잘 가.
안녕.
바이바이.
아, 집 가서 레슬링 연습해야지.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아, 너는?
포이즌 로즈에게 빌린 환각의 독장미다. 이제 곧 너는 환각을 보게 될 것이야.
환각?
예니. 예니.
아, 야생가이?
응, 맞아. 나 야생가이야.
너 진짜 야생가이 맞아?
맞지, 나 야생가이. 우리 빨리 놀러 가자. 내가 진짜 야생가이로 보이나 보군. <laughs> 앉아.
앉아. 손.
손. 내가 개가 된 것 같네.
야생가이 빵!
빵!
야생가이 좌로 굴러!
좌로 굴러!
우로 굴러!
우로 굴러!
좌로 굴러!
아, 근데 이거 맞아.
야생가이 일어나!
일어나!
야생가이 엉덩이로 이름 써!
엉덩이로 이름 써. 야. 에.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아, 너는 야생가이 맞네.
어쨌든 성공이다.
와, 집에 가는 것도 훈련이지.
어? 챔피언니? 예니 언니! 아이. 언니들, 저기 봐봐요.
이거 영어 공부하려고 했는데 어느 나라 글자야? 하나도 모르겠네. 이거 동물연구에서 올려면 아직 1시간이나 남았잖아.
일단 숨어. 싹.
예니!
일단 진정하고 우리 작전을 세워봐요.
아, 근데 챔피언은 레슬링 챔피언도 했던 레슬러인데 우리가 구할 수 있을까?
분해 불가능. 코스프레 장인이 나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아니, 대체 난 왜 부른 거야? 추워 죽겠는데.
아유, 진짜 조용히 좀 해요. 예니 언니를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Follow follow me. 외국인으로 빨리 이거 빙의하세요. 쌩. Hi, hello, 안녕. 우린 호주에서 왔다. 동물 연구가다.
어? 약속 시간보다 빨리 왔군.
시간은 금이야, 뭐야?
금.
시간은 금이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인사할래?
오, 좋지.
하이파이브.
아, 뭐야?
<laughs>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호주는 이렇게 인사하나 보군.
아, 그럼 밧줄을 풀겠다.
조심해, 그 녀석 아주 사나우니까.
예니, 나야 나. 날지?
어디서 징그럽게 왜?
예니 나야 나 야생가이.
이 똥개는 왜 아는 척이야? 다음은 너야!
잠깐! 전 사실 박사로 변장한 라이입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도 잘 보면은 우리 다 예니 언니를 구하려고 변장을 한 겁니다. 아, 이것도.
라이?
라이!
동키쌤? 야생가이?
누가 봐도.
야, 눈치 좀 주지.
눈치 줬잖아.
뭐야, 이것들이 감히 나를 속여? 가만 안 둬!
챔피언님!
예! 예니 언니 지금이에요! 우와, 예니 언니 싸움 진짜 잘한다. 아니, 저는 뭐 서운하게 하거나 뭐 화나게 한 적 없죠? 우리 사이좋게 지내요? <laughs>
예니 언니가 무사히 풀려나서 다행이에요. 까이 까이 까이.
그럼 우리 이제 떡볶이?
언니 떡볶이 먹고 싶으세요?
떡볶이 싸움 챌린지!
응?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건달 선수, 나도 실패했어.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마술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마술 보러 온 친구가 있어요. 짜잔! 이야, 구구쌤, 저 마술 보러 왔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티바 바바 여기 바바 나를 바바 마술 바바. 아, 많이 보러 오라고. 안녕.